여러분, 혹시 그거 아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모든 교실, 모든 사무실에서 우리 두뇌를 차지하기 위한 아주 조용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요. 네, 바로 펜과 키보드의 대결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정의 지도를 한번 볼까요? 먼저 펜과 키보드의 대결, 그 현장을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엔 우리 뇌 속에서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살짝 엿볼 겁니다. 그리고 느린 게 어떻게 더 좋을 수 있는지, 최신 기술은 이 싸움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알아본 뒤에 마지막으로 여러분 각자를 위한 최적의 전략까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 섹션입니다. 펜 대 키보드. 이게 그냥 도구를 뭘로 쓸까 하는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는 더 빨리, 더 많이 기록하려는 경쟁 속에서 정작 가장 중요한 이해하는 능력을 조금씩 잃어버리고 있는 건 아닐까요? 바로 이 근본적인 질문에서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께 한번 직접 여쭤볼게요. 지금 당장 중요한 강의를 들으러 간다면 뭘 들고 가시겠어요? 익숙한 펜과 노트? 아니면 모든 걸 담을 수 있을 것 같은 노트북 키보드? 이 흔한 고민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이제부터 진짜 재밌어집니다. 우리 머릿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손으로 뭔가를 끄적이는 거랑 키보드를 타닥타닥 치는 거. 겉보기엔 둘 다 기록하는 행동이잖아요. 근데 뇌과학적으로 보면요, 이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이걸 보시면 그 차이가 싹 느껴지실 거예요. 손글씨는 뭐랄까 손가락 하나하나의 미세한 근육 움직임, 펜이 종이를 스치는 그 느낌까지 글자 하나하나가 다 다른 아주 복잡한 춤사위 같아요. 그런데 타이핑은요? 기본적으로 똑같은 동작의 반복입니다. 위에서 아래로 탁! 그게 전부죠.
이 엄청난 차이가 어디서 오느냐? 바로 호문클루스라는 녀석 때문입니다. 뇌 안에 사는 작은 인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운데요. 우리 몸의 각 부분을 뇌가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주는 지도예요. 근데 여기서 손이 차지하는 영역 보이세요? 상상 이상으로 거대하고 정교하죠? 손글씨는 바로 이 뇌의 알짜배기 땅을 풀가동시키는 겁니다. 기억에 안 남을 수가 없겠죠? 그리고 이건 말하자면 뇌의 활동량 고지서 같은 겁니다. 손글씨를 쓸 때 뇌가 얼마나 활발하게 일하는지 보여주죠. 보세요. 뇌의 여러 영역들이 막 서로 연결되고 특히 기억을 저장할 때 켜지는 세타파라는 불이 번쩍번쩍 들어옵니다. 타이핑은 네, 상대적으로 훨씬 조용하죠.
그런데 이게 단순히 뇌가 반짝거리고 끝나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 뇌과학적인 차이가 사실은 더 깊은 심리적인 원리로 이어집니다. 바로 느린 게 오히려 더 좋다는, 어떻게 보면 좀 역설적인 이야기죠. 이건 그냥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학습에 대한 두 가지 다른 철학의 충돌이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두 가지 큰 생각이 꽝 부딪힙니다. 부호화 가설은 쓰는 행위 그 자체가 공부라고 말해요. 느리니까 어쩔 수 없이 내 머리로 요약하고 재구성하게 된다는 거죠. 반면에 외부 저장 가설은 아니라고 해요. 노트는 그냥 나중에 볼 참고일 뿐이니 일단 최대한 많이 그대로 담아두는 게 최고라는 입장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 더 와닿으시나요? 손글씨의 가장 큰 약점, 바로 느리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은 학습에 있어선 최고의 강점입니다. 이걸 바람직한 어려움이라고 부르는데요. 생각해보세요. 교수님 말은 엄청 빠른데 내 손은 거북이 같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머리를 쓸 수밖에 없어요. 실시간으로 아, 이게 중요하구나. 이건 내 말로 바꾸면 이거지 하면서 필터링하고 요약하는 거죠. 이 고생스러운 과정 자체가 바로 진짜 공부가 되는 겁니다. 반면에 타이핑은 축어적 기록, 그러니까 그대로 받아쓰기의 함정에 빠지기 쉬워요. 정보가 귀로 들어와서 뇌의 깊은 생각 회로를 그냥 쌩 하고 지나쳐서 손가락으로 바로 빠져나가는 거죠. 마치 인간 복사기가 되는 거예요. 내용은 다 옮겨놨는데 정작 머릿속엔 남는 게 별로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이야기가 여기서 그래서 손글씨가 짱이다 하고 끝나면 너무 간단하겠죠? 세상은 변하고 기술도 발전하니까요. 특히 최근 연구들은 이 고전적인 대결에 새로운 변수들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새로운 사실들이 밝혀졌을까요? 물론 연구마다 효과가 엄청나다, 아니다, 별 차이 없다 말이 조금씩 달랐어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수십 개의 연구를 싹 다 모아서 평균을 내본 거죠. 이걸 메타 분석이라고 하는데요. 그 결과가 바로 이겁니다. 손글씨가 학습에 미치는 긍정적인 효과, 지값이 약 영 점 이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작지만 무시할 수 없는 분명한 우위가 있다는 과학적인 결론인 셈입니다. 자, 기록된 정보의 양을 한번 볼까요? 이건 뭐 비교가 안 되죠. 타이핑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일단 모든 걸 기록해두는 외부 저장 측면에선 키보드의 완벽한 승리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뭘 이해했는데? 하고 시험을 봤더니 결과가 확 뒤집히죠. 단순 암기가 아니라 개념을 이해하는 문제에선 손글씨 그룹의 점수가 훨씬 높았습니다. 양보다 질이라는 말이 딱 맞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스타일러스라는 새로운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패블릿에 쓰는 디지털 펜 말이죠. 이게 뭘 하려는 거냐면요. 손글씨의 뇌 활성화 효과는 그대로 누리면서 디지털의 편리함, 그러니까 저장, 편집, 검색 같은 장점만 쏙 빼오겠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두 세계의 장점만 합친 하이브리드인 셈이죠. 자, 그럼 이 모든 과학적인 이야기들을 다 듣고 나서 우리는 그래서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이것만 써가 아니라 이럴 땐 이걸 써입니다. 여러분을 위한 맞춤형 전략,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상황입니다. 수업 시간에 완전히 새롭고 머리 아픈 개념을 처음 배울 때, 이때는 뭘 써야 할까요? 네, 정답은 바로 손글씨입니다. 뇌의 학습 회로를 제대로 활성화시켜서 듣는 동시에 내 것으로 만드는 그 과정이 꼭 필요하니까요. 자, 그럼 반대의 상황은 어떨까요? 글의 초고를 쓰거나 머릿속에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미친 듯이 쏟아내야 할 때, 이때는 깊이보다 속도가 생명이잖아요. 이때는 망설일 필요 없이 타이핑입니다. 생각의 속도를 손이 따라가지 못하면 창의적인 흐름이 또 끊기거든요. 이럴 땐 키보드가 최고의 파트너가 되어줄 겁니다. 그래서 궁극적인 결론은 이겁니다. 둘 중 하나를 버리는 게 아니라 둘 다의 주인이 되는 하이브리드 전략을 쓰는 거죠. 일단 강의처럼 정보가 쏟아질 땐 타이핑으로 빠르게 포착하세요. 그리고 나중에 시간을 내서 그 타이핑 노트를 보면서 손글씨로 나만의 요약 노트를 만들며 통합하는 겁니다. 마인드맵을 그리거나 복잡한 공식을 써보는 것도 아주 좋고요. 이렇게 하면 두 도구의 장점만 쏙쏙 뽑아 쓰는 최강의 학습법이 완성되는 거죠. 오늘의 이 긴 이야기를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배울 때는 손으로 쓰고 생산할 때는 키보드로 쳐라. 이 문장 하나만 기억하셔도 오늘 내용은 다 가져가시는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선택만 남았습니다. 이 설명을 들으신 지금 여러분의 다음 노트는 무엇으로 채워질까요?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